굉장히 빠른 전개로 시선을 사로잡은 드라마가 있습니다. 바로 KBS2 수목드라마 닥터 프리즈너인데요. 3월 20일 첫방 이후 시청률 14.5%를 돌파하며 많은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굉장히 빠른 전개로 극의 흐름이 진행되었기에 방송을 놓친 시청자들은 무엇을 중점으로 봐야 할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닥터 프리즈너의 간략한 설명과 앞으로의 사건 전개 예상 및 핵심 관전 포인트를 짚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닥터 프리즈너의 뜻은 닥터, 의사, prisoner, 죄수, 즉 감옥에 간 의사 혹은 죄수들의 의사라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총 40부작이나 75분 방송을 2회씩 방송하니 21회 방송이라고 보면 됩니다. 총 4번의 방송을 마친 지금 아직은 그게 초반이라고 볼 수 있죠. 감독은 내 딸 서영이와 얼개수 양복점 신사들, 성균관 스캔들 등을 연출한 황인혁 PD이며 작가는 건빵선생과 별사탕, 투명인간 최장수, 감격시대 투신의 탄생을 지은 박계옥 작가입니다. 극의 주된 내용은 대학병원에서 축출된 천재 의사가 교도소 의료과장이 되어 눈에 보이지 않는 권력과의 싸움, 즉 가진 자에게는 가진 자의 룰로, 악한 놈은 더 악한 방법으로 편법을 동원해서라도 싸워나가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악을 악으로 응징한다는 스토리를 지닌 OCN에서 방영된 나쁜 녀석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누구를 벌하고 싶은 걸까요? 이미 8회까지 방송분을 보면 나이제가 싸우려는 대상이 누구인지 대략 나옵니다. 태강그룹 재벌 3세 아나무인 이재환이 아닌 서서울교도소 의료과장 선민식 뒤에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대한 권력과의 싸움임을 알게 해줍니다. 자, 여기서 등장인물 관계도를 살펴보면 굉장히 얽혀있고 주요 등장인물이 많습니다. 하지만 결국 나이제와 공조할 사람과 나이제와 대립할 사람으로 나누어집니다. 가장 큰 대립은 역시 서서울교도소 의료과장인 선민식과의 대립인데요. 이 대립을 중심으로 서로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나이제와 공조하기도 하고 대립하기도 하는 거죠.
특히 앞으로 공조할 인물로는 한소금이 나오는데, 이는 자신의 동생 한빛이 누군가에 의해 교도소 안에서도 살해 위협을 느끼고 있었으며 지난 8회에서 나이재가 재소자 신분이었을 때 한소금의 동생 한빛과 같은 방에 있었고 실종되는 날 나이재가 투여한 약물로 인해 의식을 잃고 병원으로 이송되고 실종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이는 나이재가 한빛을 살해 위협으로부터 보호하려 했고 한빛에게 살해 위협을 하는 세력과 나이재가 싸우려는 세력과 같다는 의미도 됩니다. 나이재가 일부러 한소금이 이를 알게끔 한빛과 같은 방에 있던 재소자들의 명단을 준 이유도 그러한 이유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한소금의 동생의 행방은 앞으로 사건을 풀어갈 중요한 열쇠가 되겠죠. 또한 국회의원으로 보건복지부 장관까지 지낸 정민재 의원은 선민식의 형집행정지 조작으로 수감되었는데요. 바로 여기서 그 조작에 나이재는 같은 병원 선배의 권유로 허위 진단서를 발급하게 되어 이 사건으로 의사면허 정지를 당하게 됩니다. 결국 선민식의 조작으로 정민재 의원은 국회의원의 생명을 잃으며 감옥으로 가고 나이재는 의사면허 정지를 받으며 감옥으로 가게 된 거죠. 이 둘은 선민식이라는 공동의 적을 가지게 되었고 아마도 감옥에 있었을 당시 같이 수감되었다면 나이재와 정민재 의원은 만날 수도 있었을 것이며 후에 나이재가 복수하려는 일에 같이 공조하며 나이재에게 힘을 보태주는 인물로 재등장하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직은 크게 드러나지 않은 정의식 중앙지검 형사부장. 지금 현재까지는 이재준 태광그룹 본부장과 정치적인 거래를 하는 내용만 그려지고 있지만 나이재와 본격적인 대립관계를 형성하며 나이재가 선민식 뒤에 더 큰 세력과의 대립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이렇게 서로 공조와 대립을 하며 나이재는 우리가 편법을 동원해서라도 한 번쯤은 꼭 이기고 싶은 가진 자들과의 싸움을 진행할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 관전 포인트는 바로 지난 6회에 선민식과 나이재의 대사 속에 등장했던 공생진화입니다. 공생진화란 최초의 생명체는 박테리아였으며 박테리아가 상호 모여 공생함으로써 세포를 형성하게 되었고 여러 세포가 모여 다세포 생물로 진화했다는 이론입니다. 오늘날 세계를 지배하는 생물은 다세포 생물입니다. 단세포가 어떻게 다세포로 진화했는가를 설명하는 이론이 바로 공생진화 이론인데요.
결과적으로 단세포가 공생에 의해 다세포로 진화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생명의 핵심을 이루는 다세포의 출현은 바로 협력과 공생이라는 과정을 통해 태어났고 그것을 통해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음을 뜻합니다. 결국 드라마는 이러한 공생진화 이론처럼 단독으로는 이루지 못하는 일을 긴밀하고 또 치밀하게 공생, 공조하며 진화, 즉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음을 보여주지 않을까 합니다. 즉, 누군가 승자로 남게 되었음을 알게 해주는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치열한 공생과 공조의 과정이 중요한 거죠. 지금 현실은 뭔가 투명하지 않은 권력형 비리로 찝찝한 사회 문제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누군가 한 사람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라도 그들을 응징하고 비리가 있다면 낱낱이 파헤쳐주는 히어로가 나타나길 바라게 됩니다. 그 시대상을 반영한 드라마가 바로 이 닥터 프리즈너가 아닐까 합니다. 그렇기에 공생을 거듭해가는 나이제라는 사람을 응원하며 현실에서도 이러한 사람이 나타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드라마를 보게 되지 않을까요? 이미 4번의 방송을 마친 닥터 프리즈너. 극의 초반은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충분히 자극하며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끝까지 그 긴장감을 유지하며 나이제의 싸움이 루즈해지지 않고 통쾌하게 진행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저 반장금이 짚어드린 닥터 프리즈너의 핵심 관전 포인트를 떠올리며 드라마를 본다면 더 재미있겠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